어디 그늘진 의자가 있으면 좋겠는데 저쪽으로 돌아야 그늘진 의자가 있겠죠. 거기 가서 모자를 써야 되나. 땡이 넓은 거는 한 바퀴는 걷고 이제 이따 두 바퀴 있다가 한 바퀴 저까지 한 바퀴 다 내면 이제 좀 뛰다가 걸다가 또 달리듯이 하다가 달리듯이 하다가 걷다가 그래야죠. 또 걷다가 달리듯이 달리고 그래야 되겠죠. 아이고, 운동을 하루 3번을 다 해야 되는데 하루 3번 하기는 쉽진 않고. <laughs> 지금은 이 시간대는 분수가 안 나오네요. <laughs> 저기 어린이 놀이공원만 좀 뭐 점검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다 출입을 막아놓고, 예, 그때 발 담궈놔서 그런가? <laughs> 발 담그면 안 되는데 내가 어린아이 맹기를 좋아갖고 신기해서 발을 담가놨더만 그 뒤로 출입을 막아놨어. 요만치 와야 이제 한 바퀴죠. 이제 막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한 바퀴 도는데 다리가 좀 아파서 다리 좀 잠깐 저쪽 가서 의자 있는 벤치에서 거기 시원하니까 거기서 좀 잠깐 몇 분 쉬었다가 또 걷겠습니다. 이게 이쪽으로는 좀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너무 시원해서 좋네요. 저쪽에 벤치에 있기 때문에 쉴 수가 있어요. 어제 걸은 것도 다리가 좀 아프긴 한데 발바닥이 좀 많이 아프거든요. 그래도 발바닥 아프다 해가지고 안 걸을 수도 없고 걸어야 되니까. 저 끝머리 가서 좀 잠깐 앉아서 쉬어야 되겠습니다. 여기 벤치에 잠깐 쉬겠습니다. 아우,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이제 물 분수가 나오네요. 아우, 힘드네요. 저쪽에 물 나오는 곳 있거든요. 저기에서 수돗물 틀어서 저기에서 한 모금 마시고 또 돌면 됩니다.